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피입니다. 오늘은 저희 이제 노피 서버를 왜 효과음이 그렇게 이상한 걸까?
가자! 되게 전쟁을 시작한다는 건가? 그럼 어쩔 수 없어.
일단 up해. 일단 up.
어디지?
아, 내가 울지 않을 것이다.
그러면 유저를 죽여야겠어. 인질.
야, 이 유저가 유저. 야, 잠깐만, 나 공격하지 마지만 채팅창 좀 본다.
인질을.
나 이거 채팅창 이거 들어오면 기다려라.
I bad.
IP는 nopisv.oa.to, 포트는 19132, 버전은 0.15.10입니다.
그건 왜?
버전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으니까. 그리고 up 버튼 눌러주세요.
안 쏘던가? 안 쏘던가?
아니, 저렇게 했다. Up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Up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야, 나 왜 복사가 안 됐지? Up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굉장히 up 버튼. Up이 왜 좋은지 알아?
없대.
아니, 기분이 up되는 게 아니라 그거는
그래.
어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은 감사합니다라고 해줘야 뭐.
근데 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거야?
아, 나 멀미 걸렸어, 샹.
친구.
아니, 나, 야, 야, 나, 야, 야, 나, 야, 태양이 돌고 있어. 너 노진구도 같이 한다고요? 인기 많았겠네요. 겠네.
내가 아는 섭은 꾸져서.
<laughs> 야, 도라에몽도 초대해야겠네. 초대. 아, 근데 초대에서 안 올 것 같은데. 초대를 해서 안 올 듯. <laughs> 맞춤법 지적. 와, 오졌다. 초대를 해서 대. <laughs> 이런 망함. 유저랑 같이 놀아준. 그래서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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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불쌍한 거.
B N B N B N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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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.
나 지금 울렁울렁거리는데. 나 지금 울렁거리면 어떡해. 바이. 등어야 바이.
그래, 난 이제 이곳은 내가 점령했군. 탈출기.
야, 근데 아니야.
상점 폭발시키기. 응. 상점에 TNT를 여기를.
아니 잠깐, 나 지금 렉이. 아, 마크가 종료가 되어버렸네요. 뿜뿜뿜뿜뿜.
난 자살을 하겠다. 포바. 우와. 아, 체력이 무려 12야.
나나나나 쿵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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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짜.
야, 죽어라. 됐다. <laughs> 야, 아무 김오지 뭐야 이거.
야, 김오띠는 또 뭐야? <laughs> 아니 그냥 김오띠?
뭐
과연 고등어가 날 찾을 수 있을까?
찾을 필요가 없어. 이렇게 하고 의사 양반.
뭐 의사 양반 드립은.
못 움직이게 해줘.
나 지금 힐이 필요해. 힐? 네, 빨리 힐하자, 힐. 힐한다! 체력이 1씩 오른다!
야, 와, 여기 조약돌이 10원 여허 돈 빨리 벌겠다. 라는 글. 내가 너 못 움직이게 해줄까?
해줘봐, 지금 체력 풀이야.
그래, 그래.
체력 풀이?
못 움직이게 해줄게.
나 지금 체력 20이다, 20에.
참 못
아, 인정.
움직이게 해줄게. <laughs> 터치하면 렉 먹는 거.
이죠? 아주 어디 효과를 제거해버렸습니다.
좋다면.
즉시 피해잖아. 이게 즉시 회복이구나.
야, 그럼 따 하면 뭐.
아, 그래서 서로 화면 공유는 좀 그렇죠. 이거.
야, 일단은 하지 말자, 하지 말자, 그냥. 뭔가 불안해. 불안해요.
얘가 지금 뭘 하려는지 알 텐데.
투명화?
아니, 근데 왜 딴 걸 하겠어? 투명화만 하면 되지. 아이씨, 1은 아니야.
1의 신속.
응, 1은 아니야. 1은 딱 알아.
6이 점프 강화였나? 아, 10.
6점프 강화.
아, 8이었던 것 같은데? 8이 점프 강화 아닌가? 8? 16이 양한테 10.
아, 알았다. 야, 10,000원이라고 좀.
만 원이야? 3만 원이 아니라? 만.
야, 3만원, 아, 4, 3만원, 3만원.
3만.
내가 지금 바꿀게, 많이, 빨리 바꿀게.
원래 몇 원이지?
원래 10,000원이었어.
오, 싸다. <laughs> 미친. 싸다.
5만원으로 가격 인상.
어머. 너무 정하게
응. 이 코드가 14번.
난 또 상자라는 줄 알았는데.
수고?
뭐야? 찾던 게 뭔데?
수고하셈.
찾던 게 뭔데?
나 아니면 내 손 안 보임, 게이드.
찾던 게 뭔데?
나?
어. 찾던 코드가 뭔데?
나 투명화.
아니, 투명화 아까 14번이라 했잖아.
응.
아, 14번이라고 안 했고 투명화 찾냐고 했는데 아니라고.
내가 굉장히 아프구만.
혼자 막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었어. 자, 일단 나는 죽지 않겠어. 난 죽지 않는다.
젠승주님, 나는 죽지 않.
싸울 수 있는 물건은 오직 고통의 포션뿐입니다. 알겠습니까?
네. 야, 지금 쟤한테 좋아. 그러면 안 돼, 그러면 안 돼. 오, 그거 불법이에요.
뭐가 불법이냐? 난 하지도 않고 있는데.
등어린이 불법이에요.
전 하지도 않고 있어요.
등어린이 빨리 스폰에 서보세요.
싫어요.
등어린이 딱 빨리 스폰에 서보세요. 등어린이.
예, 불쌍해라.
응? 니 서버가 플레이하고 있고 니 서버에서 니 서버가 플레이하고 있어. 이 병신 같은 놈아. 놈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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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
야, 순간 엄마 엄마라는 줄 알았어. <laughs> 엄마, 엄마, 이 병신 같은.
엄마, 엄마,
야, 엄마 엄마 해봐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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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야, 지금 네가 엄마 엄마 계속 엄마 엄마 해봐. 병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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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 <laughs> 뭐 이상해. O O O O O O.
먹기 싫어. 먹고 싶어. 김영란 김영 공간을 보겠습니다.
명란젓. <laughs> 명란젓.
김영란젓, 김영란젓. 귀신이 떠나인가?
따로.
반갑습니다. 공갈입니다. 일단 먼저 이 서버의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후원 목록 보상. 후원 5,000원, 스폰 대형집 1개. 아? 괜찮아. 다이아 30개. 괜찮아. 캘 수 있거든. 다이아도. 복권 5개. 상점 가면 살 수 있으면 괜찮아. 괜찮지? 원하는 블럭 5개. 괜찮습니다.
아, 뭐야 이건 또.
칭호 문명, 칭호 괜찮지. 엔더진주 구할 수 있지. 괜찮아.
내가 본 거 아니? 동생이 본 거임?
다곡, 다검.
내 동생이?
응.
아, 좀 약간 그런데 괜찮아.
동생 다 노지고 개소리고.
후원 15,000원 이상 VIP 칭호 지급 괜찮아.
아니, 동생이 태강 팬이라고 미친놈아.
플라이? 플라이라니, 플라이라니. 플라잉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플라잉은 왜 플라이야? 뭐 여튼간에 뭐 후원을 하면은 엄청나게 아이템을 많이 줍니다. 솔직히 이런 것도 주면 안 돼. 이런 거.